바람을 가르는 스피드, 엄청난 괴력, 김말숙 그녀가 떴다.
안녕하십니까. 신나군 건강소대 병장 김말숙입니다. 와, 제가 오늘요 이 부대에서 무슨 콘테스트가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왔는데 당연히 뭐 이런 거 힘쓰는 건 또 제가 단연 또 1등을 할 것이기 때문에 오늘 기대하십시오. 다 쓸어버릴 테야!
이곳은 중부전선을 담당하는 최정예 쌍용군단. 컨테스트 참가를 위해 쌍용군단을 찾은 말숙. 근데 뭘 보고 그리 놀래? 아니, 신성한 군대에서 이 무슨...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오늘 뭐 콘테스트 있다 그래가지고요 제가 왔는데 지금 뭐 못 들어오고 계시는 거예요?
예, 쌍용 가요제 예선전이 오늘 있는 날이라서 국군 춘천병원에서 예선전 참가하기 왔습니다.
네. 그럼 이게 힘쓰는 게 아니고 노래 자랑이라고요?
네.
또 피디네.
말숙, 워워워, 릴렉스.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한 그대들이여, 이제는 즐겨라. 이 군단에서는 국방의 의무를 다한 장병들을 위해 쌍용가요제를 개최, 재능도 뽐내고 서로 결의를 다지는 단합의 시간을 마련하게 됐다. 여장부로 태어나 한 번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힘쓰는 대회는 아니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한 곡조 뽑아보는데 일단 반응 좋고 오케이, 분위기 탔어. 과연 말숙의 운명은?
꼭 참가하고 싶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는 예선 탈락 수준인 것 같은데 본선으로 진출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곳은 무적 1전차대대. 강력한 라이벌이 있다는 제보를 접수하고 은밀히 라이벌의 진영에 잠입한 말숙. 그런데 듣고 있자니 예.
아, 나 진짜 별것도 아니구만.
튜닝이 이제 거의 끝나서 저희가 뭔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지금까지는 맛보기, 이제부터가 진짜다. 강력한 리듬, 화려한 테크닉. 다들 사회에서 한가락했다는 막강 실력자들. 넘치는 에너지, 폭발적인 가창력. 군밴드의 역사를 새로 쓸 초신성 밴드. 우리의 이름은 스프라킷이에요. 이제부터 스프라킷을 주목하라.
전차의 기동에 있어서 엔진에서 궤도로 힘을 전달해 보내는 톱니바퀴입니다. 취미로 다루던 인원들이 부대에서 만남이 되어서 같이 이렇게 마음이 맞아졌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쌍용가요제 본선 당일. 오늘의 주인공은 뭐니뭐니 해도 우리 군인 장병들. 전우를 위한 응원단도 출석 체크. 한편 참가자들은 출전을 앞두고 막바지 연습이 한창인데.
그거 행사가 있는 걸 듣고 저희가 이제 좀 한번 해보자 그렇게 의지를 다져가지고 서로 한번 도전해보게 됐습니다. 당연히 1등 보고 있습니다.
오, 액션이 예사롭지 않네요.
어차피 연습한 만큼 실력은 나오는 거니까 최대한 저희 멤버들끼리 아주 재밌게 그냥 최대한 즐기고 내려갈 생각입니다.
그 연습 얼마나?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컨트롤 빕니다. 드디어 쌍용가요제 그 화려한 막이 올랐다.
군대가요제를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현역 시절에.
네.
예, 크게 뽑아도 그놈이 그놈이더라. 뭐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
근데 우리 심원철 씨가 군생활 하실 때와 지금하고는 또 격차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잖아요.
예. 예. 20년 전 그놈들 아들놈들이 군대 와 있어요 지금.
네.
무슨 그리 섭섭한 말씀을? 20년 전 그분들의 아들들은 격이 다르다고요. 먼저 비보이 댄스로 분위기 살리고 얼리고, 스프라킷도 전차 엔진처럼 강력한 무대를 선보이는데, 이어지는 네 남자의 아름다운 하모니. 나라만 잘 지키는 줄 알았더니 노래도 어쩜 이렇게 잘해? 10점 만점에 10점! 이번엔 관중을 압도하는 파워 밴드의 공연. 그런데
죄송합니다. 줄이 끊어졌습니다. 기타를 갈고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기타는 국방부 걸 써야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초대하겠습니다.
좀 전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공연을 펼치는 이들.
액션을 크게 하면서 기타를 치다 보니까 기타 줄이 끊어졌는데 재밌게 공연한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
기타 친 사람은 침착했을지 모르지만 전 망했다고 생각했어요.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군인다운 파워와 열기로 멋진 무대를 보여준 밴드. 공연은 대성공.
아까 그 바닥에서 이렇게 돌던 거 있잖아요. 예, 그거 한번 해요. 이쪽으로. 청소 좀 하게. 됐어요.
난 몇 번 돌렸고 무대는 깨끗해졌을 뿐이고 청소 끝.
오, 이야. 예. 자, Welcome to 동막골에 강혜정이가 있다면 신나군에는 이 사람이 있습니다.
낯익은 짧은 기럭지, 저 건강한 뒤태. 옳거니 드디어 말숙이 순서가 왔구나. 오, 인기가 장난이 아닌데 오늘만큼은 말숙이가 대세. 마음 착한 군인 동생들의 호응에 내친 김에 섹시 포즈로 화답하는 말숙. 근데 이건 아니잖아. 긴급 처방된 극약. 역시 정신 차리는 데는 냉수가 최고야. 이렇게 모든 순서가 끝나고 드디어 대상 발표. 아름다운 하모니로 관객들의 가슴을 촉촉하게 적신 7사단이 대상의 영예를 안았다. 축하합니다.
저희 이름이 안 나오길래 좀 많이 걱정했는데 딱 나온 순간에 진짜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진짜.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나라를 지키는 이들. 오늘만큼은 웃음으로 고단함을 잊어본다. 자신의 사명을 다하면서 진정 즐길 줄 아는 이들이 진짜 멋진 사나이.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